안녕하세요. 에코튜닝 아산 본사입니다. 아, 오늘 MQ4 그 일 점 육 터보 하이브리드 차주분이 오셨는데, 어, 저 충북 진천에서 오셨어요. 예, 이쪽으로 가시면 됩니다. 예, 저희 거 지금 흡기하고 지금 배기를 장착하셨는데 지금 장착하고 지금 주행 소감이 어떤지 좀 간단히 얘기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예, 예.
예, 터보렉 같은 것도 많이 좀 줄은 것 같고요.
예, 예.
지금 달릴 때 비거리도 평소보다 좀 더 나오고요.
예, 탄력이 좀 더 늘어났다는 거죠, 맞죠, 그죠?
네, 탄력도 늘어났고요.
예, 예.
생각외로 괜찮은 것 같습니다.
예, 지금 보면 뭐 여러 타사 업체 거 이제 비교하신 다음에 이제 오른쪽 올라가시면 됩니다. 최종적으로 이제 에코튜닝을 장, 그 이제 선택하셨는데, 뭐 가, 최종적으로 선택한 부분이 어떤 것 때문에 선택하신 거죠?
예, 딱 저기 뭐지?
제품, 예,
그 사장님이 이제 설명해 주시는 거 이제 눈에 보이는 게 있으니까요.
예, 제가 이제, 예, 예, 뭐 이제 자료라든가 데이터 그런 걸 보시고 이제 최종 선택하신 거죠, 맞죠, 그죠?
그런 네, 네,
그리고 뭐 제품 퀄리티라는 게 맞죠, 그죠?
네, 그렇죠.
아, 그래서 오늘 오셨는데 뭐 잠깐 주행해 보셨는데 어, 장착 도움돼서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